자, 오늘 명견 훈련 시키겠습니다. 예. 이거 부엉이, <laughs> 부엉, 다른 거는 또 없나? 자, 곰, 곰, 곰돌이 가져오세요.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laughs> 곰돌이 가져오세요. 곰돌이 가져오세요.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가져와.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착하다. 어이구, 착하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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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엉이 가져오세요. 어이구, 부엉이도 가져오네. 자, 뭘 깔아줄까? 자, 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다시 한 번 더. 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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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부엉이. 어이구, 어이구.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laughs> 저, 저, 곰돌이 가져오세요. 곰돌이. 곰돌이 가져오세요. 야, 인정해준다, 나는. <laughs> 이 정도면 하면 인정해줘. 아이고, 잘했어요. 잠깐. 아이고, 잘했어요. 자, 나자, 한마디 하자. 아이, 숨차다, 느낌은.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메리 안으면 뭐하나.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가져왔어요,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아니, 부엉이. 저기 곰돌이 말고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laughs> 야, 똥개 다 됐다, 이거 와일로. <laughs> 좋단다, 그래도. 그래, 아이고, 잘했어요. 저거, 저것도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 일로 가져와야지. 일로 가져와야지. 아이고, 잘했어요.
갖다 주는 것만 해도 어디가.
그렇지, 그렇지. 나는 니한테 많은 거 안 말한다. 한마디 하자. 으야, 곰돌이 가져오세요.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laughs> 너무 멀리 가버렸나.
곰돌이 갖고 곰돌이.
곰돌이.
곰, 곰 가져와. 곰.
곰돌이.
곰 말고 곰, 곰.
에이, 아이.
곰 갖고 곰, 곰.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부엉이.
곰 갖고 와.
곰 가져오세요, 곰.
곰, 곰.
곰.
그 옳지.
옳지, 인자 됐다. 아이고, 좋단다. 신났다. 저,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부엉이 가져와야지. 부엉이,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laughs> 저 봐라, 완전 뛰는 게 완전 신났다. 야, 니 내하고 하기 재밌나? 자, 에이씨, 재밌다. 자, 자, 이제 앉아. 어, 앉아. 자, 저기 앉아. 저기 앉아. 저기 앉아. 저기 앉아. 저기 앉아. 저기. 말 다 들었나, 이제. 저기, 저기, 빵 하나 하자. 저기, 빵. 빵은 안 해. 한마디 하자, 그러면. 자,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부엉이.
아예 딱 지엽.
부엉이 한마디 하고 치우자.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laughs> 이런.
어.
부엉이 가져오세요, 부엉이. 곰돌이 가져오세요, 곰돌이. 곰돌이, 빨리, 빨리. 이제 궁디 민대 본다, 와.
어, 이제 지엽다. 이제 아예 했잖아.
이제, 이제, 이제 하기 싫단다.
어.
궁, 궁디 민대 보네. 아이, 잘 뛰네. 그래도, 그래도 그만하면 되지. 뭐, 니 뭐 그 이상 의 잘하겠노. 어? 맞지? 메리야. 우리 메리도 똑같이 사랑해줘야 돼. 살만하는 겨, 그래가.
아니, 이제 냉장고에 내가 시간이 없잖아. 이따가.
그 시간이 없어가.
이따 삶아가 초장 찍어 먹지.
어, 그러면 될 게 아마. 그 요리하는 방법이 많더라.
아, 나는 삶아가 찍어 먹지 뭐.
응.